오늘은 저희 오렌지커스텀 직원들이랑 함께 후암동에 있는, 여기 이름을 모르겠네요. 자주 왔었는데 그동안 이름도 모르고 왔었던 것 같아요. 무명의 순댓국집에 왔습니다. 항상 오면 이제 순댓국을 많이 시켜 먹는데 오늘은 이제 메뉴 중에서 홍어찜이랑 순댓국을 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가마솥 족발 순대국.
아, 이름이? 오늘 처음 알았어. 기대된다. 홍어찜이 오늘 얼마나 보양식이 될런지 벌써부터 기대하는 얼굴. 팀장님도 엄청 지금 기대하고 계신데? 넌 한번 먹어봤다며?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근데 저번에 보니까 홍어 되게 잘 드시던데요?
응. 응. 나? 나 홍어 먹고 손가락 다 벗겨진 거 알아?
진짜요?
암모니아가 독이야. 많이 먹으면 가는 거야. 오줌. 오, 밥 맛있겠다. 나왔다. 오, 새로운 밑반찬이다. 여기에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요 부추 무침. 요게 되게 맛있더라고. 그치? 요게 달달하게 잘 나오고, 깍두기랑 김치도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 일단 순댓국 맛집입니다. 내가 오늘 널 위해서 특별히 비벼서 제조해줘도 되지?
네, 뭐.
내 애정하는 규빈이에게 순댓국을 제가 커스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대 양을 한번 보세요. 와, 이게 6,000원이잖아. 와, 6,000원인데 양이 엄청나네. 한 입만 먹어봐도 돼? 기본적으로 약간 짭짜름하게 양념이 돼 있고, 숟갈 바꿔서 해줄게. 부추를 먼저 넣어주면 좋아요. 아, 역시 들깨가루가 빠질 수 없죠. 저는 딱 2스푼.
와,
더 넣어야 돼.
어? 더?
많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더 넣어야 돼. 많이 넣어야지.
진국이 됐다? 오, 국물 봐. 대박이지. 야, 진국이다, 진국. 일단 내가 먹어볼게. 이건 미숫가락이야. 아, 되게 맛있어. 달짝지근하면서 머릿고기도 안 먹어볼게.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돼지 잡내가 좀 나기 때문에 후춧가루가 있어서 후추를 조금 넣어야 돼요.
아니, 후추를 그렇게 많이 넣어요?
왜? 아, 내가 냄새에 민감해서.
비비는 거 아니에요?
뭐야? 야, 딱 맞아. 진짜 너 그동안 먹어보지 못했던 순댓국이다. 자, 와, 씨, 넌 왜 이렇게 많이 넣어?
4번.
와,
아니.
야, 이 팀장님은 또 매콤하게 또 드시네. 어때? 민희야, 나 조금만 줄 수 있겠어? 너 안 먹는 것들? 너 먹어. 많이 줄 필요 없어. 나에게는 보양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너 안 먹을 것만 줘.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맛있다. 오늘 찍어 먹어봐야지.
왜 그래? 매운 거 먹었구나? 홍어찜 나왔다. 치우자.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진국 나왔다. 냄새 좋아. 와, 냄새 좀 맡아봐.
이미 엄청 나요 지금.
어? 민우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화장실 안 가봤어? 휴게소 화장실 가면은 야, 이거 아주 쫄깃쫄깃하게 보이는데?
옆에
근데 더 재밌는 게 뭔지 알아? 다 같이 먹을 거라는 거야. 오, 대박. 살 봐. 대박인데? 와, 간장 찍어 먹어야 맛있어. 저는 이제 간장에다가 너무 맛있는데?
깜짝 놀랐네.
야, 최고인데? 집에서 먹기 좀 힘들어 이게. 오, 여기 살 딱 봐봐. 끝내주지. 너무 맛있다. 최고 최고. 전에 먹어봤다고 했지.
저는 약간 회 그런 거 먹어봤었어요. 냄새는 이렇게 안 났었던 것 같은데.
회는 초보자들이 먹는 거지. 많이 먹어야 맛있어. 이거는 조금 먹어갖고는 고수보다는 이게 조금 더 쉬워. 오, 그냥 이거 먹으면 돼.
드셔보셨어요?
이렇게 딱 찍어서. 진짜.
어우, 냄새가 쏙 쏘는데요? 찍었는데 지금 색깔이 바뀌는 것 같은데.
기포가 <laughs> 올라오는데.
아, 근데 냄새만 맡아도 이게
아, 냄새에 비해서 맛이 좀 돼.
냄새 진짜 센데요, 이거?
아, 진짜 이제 너는 남자가 된 거야. 먹으면 오히려 냄새가 별로 안 나. <laughs> 맛이 먹어보니까 좀 괜찮지?
아니요.
팀장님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강력하다. 여기를 좀 더 드셔보세요. 제대로 하네, 그지? 어때요? 저는 그래 드시네요. 민유야, 좀만 먹어봐.
아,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고수가 차라리 낫다 얘.
이게 향만 있는 게 아니라 혀에 닿았을 때 굉장히 강력하잖아.
짜릿한데요?
찌릿찌릿하지 약간. 아, 이건 약해.
넉살 좋게
이거 약한
이건
홍어 한 점
거예요?
약한 거야.
아니
해남락스에 너무 많이 넣고 씹으려면 매우실 거 아닌가?
아, 괜찮아요. 전라도 사람이 먹어야죠.
형이 존경스럽다.
형이 좀
전라도 광주에 살며 먹어본 음식 가운데 라비는 홍어가 제일인 것 같다.
진짜 홍어를 잘 먹네. 한반도에 나도 한국 사람 다 됐지. 전라도 사람이 먹어야죠. 그렇죠? 전라도 사람이지.
전라도
전라도 사람인가? 아, 아니에요.
계속 들어가는데 이게 중독성이 너무 강해. 벌써 다 먹어봤잖아. 매장에 싸가고 싶은데 손님들이 도망갈까봐.
이거 먹으면 입냄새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이미 뭐 내 코가 마비돼서 뭐 그것까지 신경 쓸 경황이 있겠어? 찍어 먹는 에 따라 또 맛이 또 더 매력적인 맛이 나는데, 그리고 이 뼈도 맛있어.
너 뼈 좀 먹어야 돼. 뼈가 약해.
근데 한번 드셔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진짜 차라리 고수로 먹어보자.
고수랑 이거는 카테고리가 다른데요. 얘는 바다의 왕자고 걔는 숲의 왕자잖아. 자꾸 파리가 끼네. 파리가 씨 나한테 막 붙는데. 팀장님 드세요. 소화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안 됐다.
아, 배부르다 이제. 그래도 많이 먹었다 혼자, 그치? 거의 양주 한 병 먹은 그 다음 느낌이야. 이게 봐도 표정이 어두워졌지? 가자. 네, 계산.
45,000원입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는 맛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근데 우리 여기서 순댓국이랑 족발이랑 녹두전이랑 또 뭐 먹었지?
녹두전이랑.
낙지찜도 먹어봤고 다 맛있었던 것 같아, 그치? 넌 여기서 뭐가 제일 맛있어?
난 족발이 맛있다.
넌 족발이 제일 맛있었어? 순댓국도 먹을만 하지?
순댓국은 뭐 어느 정도 기본빵은 하는 정도.
여기 줄 서서 먹는 이유가 있어. 그냥 음식이 다 맛있어 보면, 그치? 팀장님은요? 저도 뭐 나쁘지 않았어. 넌 어땠어, 규빈아?
저는 홍어 빼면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선크림 발랐어?
아, 요새 화장하고 다녀?
어허.
아하, 이 친구 이거 화면빨 잘 나오려고 혼자 우리도 좀 챙겨주라고. 갑시다. 왜 이렇게 속이 쓰리지? 아, 너무 많이 먹었나? 아, 배 아파 근데. 아, 왜 이렇게 아프지?
병원 진료하시는 거 아니에요?
야, 우유 하나 먹고 가야겠다. <laughs> 너무 많이 먹었다, 야. 진짜 이거 맛집 블로그 하기 힘드네. 다음엔 뭘로 찍어보지 또?
다음에 한번 취두부 드셔보시면은.
아, 근데 왜 그러냐 너? 진짜.
취두부는 다 먹어야 된다, 진짜. 우유나 하나 사 먹고 가자. 위가 다 벗겨진 느낌이야, 지금. 아, 근데 그 집에서 <laughs> 먹었던 홍어에 비하면 얘가 한 3 정도밖에 안 돼.
저요?
집에서 먹었던 홍어는 한 점을 먹었거든? 혀가 진짜 아프다 그러니까 4점 먹었다? 혀가 그냥.
머리 되게 되게 깔끔하신데요, 머리가?
편의점 탐방 하는 날인가?
편의점을 털어라.
우유 들어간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 지금 까먹을 뻔했어. 결제도 안 했는데. 아, 빨리 고르라고. 속 아프다고. 빨리. 오.
4,900원.
아, 뭐야? 호랑이가 왔다 갔나?